그 콜미 사설, 예.
사설 띄워봐. 아, 그리운 허본좌. 그러죠? 좀 키워봐. 예능 정치의 저작권도 허본좌의 소유다. 봐. 내 인기 대단했지? 지금 예능 정치하는, 예능하는 사람들의 그 소유권이 허경영의 거다, 이 말이야. 또 정치도 짜져. 내려봐. 야권 단일화가 이실을 빨아먹는 블랙홀 한 달 지지율이 꽉 막힌 선거방이 거기다 거긴 박근혜, 문재인, 안철수 이하 생략 깨알 같은 공 도대체 차별화가 간다. 이렇게 허전한 선거 때문에 간절히 그리워지는 분이 계시다. 그 별명도 거룩한 허본좌, 바로 허경영 후보다. 허본좌와 비교하면 박문안은 작은 감자로 보인다. 이게 있을 수 있는 이야기야? 이 사설 쓴 사람이 하는 소리야. 허경영한테 비교하면 작은 감자래. 엄청나게 비하시킨 거지. 감자로 보인다. 그분의 발밑에 까마득히 못 미친다. 이게 얼마나 이게 대단한 거야. 그분은 5년 전 애굽의 시나이산에서 계시를 받은 모세처럼 나타나셨다. 그리고 돌판에 불로 새긴 십계명 같은 공약들로 우리 머리를 내리치셨다. 그제? 안철수 국회의원 100명을 자르자 하고 했다. 박근혜 문재인은 아마추어적 발상이라 잼만 날렸다. 그나마 제대로 반박한 쪽은 심상정과 노회찬이다. 학교 폭력 줄이자고 학생수 줄이자는 거냐고 좀 더 연장하면 유신으로 국회를 해산할 박정희 말로 영웅이란 뜻도 되겠다. 하지만 짧은 생각들 허본좌는 통크게 국회의원 200명을 자르겠다며 미개한 국회에 출마고시를 도입하겠다고 분노하셨다. 그죠? 공천권을 국민에게 돌려주겠다는 의지는 바위처럼 굳었다. 드디어 정당은 죄다 없애고 모두 무소속으로 출마시키겠다고 화끈하게 다짐했다. 이게 맞는 말이야. 정당 패거리 없애야 우리가 사는 거야. 전부 무소속으로 나오라 이거야. 무소속으로. 맞아, 맞아. 허본좌에 비하면 허본좌에 비하면 비정규직을 절반으로 줄이겠다는 문재인의 공약은 째째하다. 그분은 모든 비정규직의 월급 150만 원 이상, 그리고 중소기업 근로자에게 매달 100만 원의 쿠폰을 약속하셨다. 네, 그렇게 했죠? 또한 노조 시위는 무조건 무기징역으로 다스린다고 했다. 굉장히 강력했죠? 노조 데모에서 기업을 거들려면 무기징역이야, 전부. 그렇게 했죠? 기업 friendly로 과감한 투자를 이끌어낸다는 복안 되시겠다. 그 많은 재원을 어떻게 조달하냐고 걱정 붙들어 매시라. 오히려 허본좌는 직접세를 싹 없앤다는 보너스 공약을 얹혀주셨다. 그리고 방문 직접세를 없애고 간접세로 다 바꿔버려요. 그러면 이게 예산이 남아. 대봐. 오히려 허본좌는 직접세를 싹 없앤다는 보너스 공약을 얹어주셨다. 그리고 방문안과 똑같이 불필요하게 소모되는 국가 예산을 줄이면 다 된다는 센스 있는 해법을 내놓으셨다. 이건 돈이나 숫자가 아니라 믿음의 문제다. 마치 떡 5개와 생선 2마리로 5,000명을 먹여 살린 예수님의 500여 기적처럼. 또 오늘 봐. 다른 후보들이 소통과 화합을 말할 때 그분은 해방을 이야기하셨다. 이른바 5대 해방이다. 시험 해방. 학생들은 한 과목만 공부하면 된다. 그래 안 그래?
한 과목만 수능시험을 치는 거야. 자기 좋아하는 거. 학교에서 공부는 자유롭게 해. 그래 안 그래? 결혼 해방 바로 1억 준다. 맞아 맞아. 등록금 해방 반값이 아니라 완전 공짜다. 군대 해방 징병제 폐지 모병제로 바꾸죠. 취업 해방 청년은 죄다 국가 인턴으로 채용한다. 1차 국가 인턴으로 돌아가지고 월급 받으면서 다른 데 취업 면시험 치라 이 말이야. 수용 다 하겠다 이거야. 좋아 안 좋아요? 그래서 15세까지 선거권을 주시고 맞죠? 15살부터 투표를 하게 해줘. 직접 민주주의를 공부하라 이거야. 학교에서 배우지 말고 직접 투표하는 데 가서 15살짜리가 투표 한번 해봐야 아 이게 선거가 이런 거구나 배우잖아. 학생들을 투표소로 보내야 돼. 선거를 국민이 원하면 무한투표까지 허용할 기세였다. 이렇게 친절하게 맞춤형 구원을 약속한 정치인을 본 적이 있는가? 따지고 보면 예능 정치의 저작권도 허본좌의 소유다. 힐링 캠프나 무슨 무슨 콘서트보다 훨씬 먼저 예능 무대에 섰다. 맞죠? 직접 Right Now 콘서트를 여시고 Call Me를 부르셨다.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넌 나와 나와. <laughs> 내 이름을 불러봐. 넌 시험 합격해. 살도 빠지고 키도 커지고 더 예뻐지고 88만 원 세대를 넘어온 국민의 절망을 어루만지는 노래였다. 곧바로 음원 차트 상위권을 휩쓴 건 너무 당연하다. 그냥 1등을 계속 나가는 거야. 그분은 이듬해 싸이가 Right Now를 발표해 표절 시비를 불렀지만 별 말씀 없으셨다. 그지? 거의 통권 양보가 없었던 오늘의 강남스타일 신드롬은 불가능했을지도 모른다. 내가 양보했지? 뭐 시비 안 그렇지? 그지? 나오죠? 마치 단일화가 정부인 양 18대 대선판이 쪼그라들었다. 세 후보 모두 토론을 무서워하는 겁쟁이들이다. 자꾸 삽바사만하고 빙빙 돈다. 뭐 그지? 허본좌는 전혀 토론을 겁내지 않았다. 그지? 단지 법적으로 거부당했다. 그지? 뭐 이런 식으로 허본좌는 박근혜 결혼설로 피선거권이 박탈되는 바람에 19대 대선에서나 볼 수 있을 것 같다. 거의 빈자리가 너무 커 보인다. 이게 중앙일보의 사설이야. 이거 어때냐? 중앙일보 맞지? 중앙일보의 아 그리운 허본좌. 아 그래 안 그래? 뭐 연예계고 정치계고 내 바람이 엄청났다니까. 아 그래 안 그래요? 이게 일반인이 할 수 없는 거야. 그죠? 논설위원이 사설 쓴 겁니다. 중앙일보 논설에 나온 거야. 그 허경영에 대해서 콜 노래도 내가 저작권이 센 거 알죠? 이렇게 다 있던 사람인데 지금은 조용히 지금 때를 기다리고 있지만, 그죠? 여러분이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막 어떻게든 누명을 씌워서 없애려고 난리를 하는 거야. 우리 국민들이 내 공약대로 했으면 팔자 늘어져서 벌써.
출산 문제 벌써 해결 다 끝났어.
네, 체험 사례 몇 개 올리겠습니다.
요런 정치를 하니까, 요런 정치 하니까, 요런 정치를 하니까 요 모양이 된 거야. 오줌 요런 거, 요런 거. 푸, 피, 피, 푸 요런 것만 하니까 정치가 저런. <laughs>